여러분, 뒤에 보시는 모델, 아 뜨거!
You've been chasing after dreams, thinking that they're all in reach. And you think things like this happen to everyone, but I don't think they do. Most of the time, two hearts don't fit.
새로운 이동식 주택을 소개합니다. 뒤에 보신 건 이동식 주택이 아니라 어, 이동식 캐빈 모델입니다. 모듈 방식으로 스페이스 웨이비 공장에서 만들어졌는데요. 사실 뒤에 있는 디자인은 조병수 건축가님이랑 네, 스페이스 웨이비와 같이 디자인을 하면서 개발하고 저희가 이제 제작 후 설치, 이제 씨에스까지 다 보는 이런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뒤에 바퀴가 달린 형태의 이런 캐빈 같은 모델은 보통 주택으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어, 대신에 숙박시설 쪽, 호텔, 리조트, 펜션, 풀빌라 이런 쪽에 객실로 잘 활용이 되고 있어요. 실제로 이러한 형태의 스테이가 되게 트렌디하거든요. 근데 자연과 어우러지는데 어, 글램핑이라든가 텐트가 아니라 정말 호텔 방처럼 꾸며져 있는 숙박시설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바깥에부터 제가 안에까지 한번 설명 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뒤에 보시는 모델, 아 뜨거! 여러분, 뒤에 보시는 이 웨이비룸 캐빈, 사실은 웨이비룸의 기존에 있는 모델이 아니라 새롭게 이 스테이를 위해서 디자인부터 개발된 모델입니다. 에가토에서만 사용되고 있는 모델이고요. 전체 여섯 평 정도 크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래 하부에 트레일러 바퀴가 달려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동이 가능하지만 공도주행은 안 되는 이런 정박형 카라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뒤에 보시는 외장재 같은 경우는 탄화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탄화목에 저희가 페인팅을 하면서 이 숲과 잘 어우러지는 색깔로 저희가 조색을 해서 페인팅까지 같이 함께 했고요. 이 도어 같은 경우와 이제 지붕 같은 경우는 이 골강판의 느낌을 낼 수 있도록 이 현무암과 그 다음에 자연과 이 바닥의 자갈과 이 지붕까지 전체 외벽 톤까지 잘 어우러지게끔 저희가 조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내부에서 어떻게 이 바깥의 아름다운 자연을 느낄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 한 커플이 잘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침대가 하나예요. 하지만 여기 또 다른 모델은 이 층 침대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과 같이 와도 이 층에서 재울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어서 두 가지 레이아웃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 공간에 들어오면 공간이 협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어, 근데 이 공간은 숙박 목적의 공간이기 때문에 침실과 키친, 그리고 거실, 그리고 욕실까지 한 번에 하나의 공간으로 이제 조성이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공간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제가 지금 이 앉아있는 공간은 뒤에 잠을 자는 공간입니다. 뒤에서 책도 읽을 수 있게 독서등도 있고요. 이 뒤에 보신 큰 픽스창을 등지고 있는 이 view가 가장 아름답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 초록초록한 나무를 보면서 잠을 잘 수 있거나 독서를 할 수 있고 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강점일까요? 수도권에서는 잘 느껴보지 못하는 감성을 여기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공간은 전체적으로 내부 마감 같은 경우는 이 유브이 코팅된 자작합판을 썼는데요. 이것들을 큼지막한 판으로 붙인 게 아니라 이 패턴을 만들어서 좀 더 자그마하게 잘라서 하나하나씩 마감을 하면서 붙였습니다. 마감 퀄리티 되게 좋지 않나요? 주방 같은 경우는 한 번 놀러 와가지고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동안 요리를 하고 먹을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키친은 커요. 다만 이 주방 상부장은 없이 선반만 위치해 있습니다. 어, 식기나 이런 것들이 실제 내가 거주하는 공간이 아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위에 상부장을 떼고 선반을 배치함으로써 내부에 있는 공간감을 좀 더 크게 느낄 수 있게끔, 답답하지 않게끔 이렇게 조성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반대편을 보시게 되면 이 키친 그리고 뒤쪽에 욕실이 있죠. 근데 원래 보통 욕실 같은 경우에 문을 닫고 프라이빗하게 쓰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노출이 안 되는데 여긴 살짝 노출되어 있어요. 앞에는 창, 뒤쪽에는 사선으로 가는 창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 안에서도 밖에 볼 때 나무가 보이고, 욕실 안에서는 이 바깥에 창이 천창이 굉장히 크게 나 있기 때문에 욕실이 굉장히 개방적입니다. 그래서 작은 공간인데 욕실이 차지하는 한 한두 평 정도까지 낭비하게 되면 이 작은 공간이 너무나 낭비가 된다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자연 속에 보통 숙박시설을 한다고 하면 캠핑장, 글램핑장, 그리고 여성분들은 특히 가면은 샤워하는 게 약간 껄끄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공간은 굉장히 섬세하게 터치가 되었고 하이엔드 공간으로 좀 설계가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호텔 방이 자연 속에 덩그러니 있다. 내가 씻고 잠을 자는 데까지 쾌적하게 이루면서 자연에 대해서 누릴 수 있는 거 다 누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이런 modular 호텔 같은 경우는 어, 대지가 크기 때문에 객실의 동간 간격을 좀 넓게 했습니다. 전체 열 개 넘는 객실이 있는데 이 중에 네 개는 아이랑 오는 분들을 위해서 이 층 침대로 구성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 층 침대로 구성되어 있는 모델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올라가서 좀 협소하긴 하지만 이렇게 올라가는 게 가능합니다.
저는 앉아도 머리가 닿네요. 사실 제, 제, 죄송한데 이렇게 누워서 <laughs> 설명을 드릴게요. 이 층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저희 웨이비룸 고객분들 같은 경우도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다락방이 이렇게 굉장히 협소하고 좀 불편하다 하더라도 해달라. 왜냐면 아이들이 좋아하니까. 사실 우리도 어릴 때 그런 로망이 있었던 것처럼 아이들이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랑 오는 분들이 제주도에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일 층에서는 어르신들이 이제 주무시고 이제 이 층에서 아이들이 놀면서 이제 잠자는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객실이 전체 네 객실 여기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복층은 아이들과 같이 왔을 때 쓰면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일반 카라반이랑 달라요. 단열 두께, 벽 두께 한번 보시면 일반적으로 중부 일 지역 기준까지 맞췄기 때문에 단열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서 여름엔 시원하고 그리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카라반 캠핑장의 가장 큰 단점은 뭐냐면 겨울에 막 습도가 넓고 여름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냉난방을 틀어도 엄청 빨리 시원해지지 않거든요. 왜냐면 그건 자동차 개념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집의 개념을 적용시켜서 뭔가 단열도 되게 잘 내고 내구성도 높은 하나의 호텔 방 같은 걸 바퀴를 달아서 캐빈 형태로 만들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캐빈 소개는 마쳤습니다. 이런 데 놀러 오면 근데 공용시설이 있잖아요. 공용 주방, 뭐 세탁실이라든가 공용 화장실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런 공간도 모듈로 스페이스 웨이비 공장에서 만들어서 제주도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부가적으로 한번 공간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여기 공용 공간의 이름은 다이닝 라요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가 같이 조식을 주는 곳이에요. 요리해서 가끔씩 유명한 셰프님이 오셔가지고 요리도 해서 같이 먹는 그런 이벤트도 한다고 합니다. 이 공간은 음식이 만들어지는 곳입니다. 어, 요리가 돼서 음식이 나와서 같이 조식을 이 앞에서 먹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요리하는 공간인데 그러면 키친, 그 요리할 수 있는 장비가 필요하잖아요. 그 뒤에 보시는 모델을 저희 화성에서 이 모듈 통째로 그냥 아예 키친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키친으로 만들어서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이거 되게 재밌잖아요. 이게 뭔가 폴딩 도어인데 폴딩 도어를 쭉 열어가지고 날 좋은 날 셰프님이 오셔서 요리해서 바깥에 오신 고객분들한테 음식을 제공해주는 이런 공간으로 큰 전면에 창을 뚫어가지고 키친을 조성했습니다. 그래서 이 전면부와 후면부 쪽에 이 요리할 수 있는 장비 기기를 다 빌트인 시켜놓고 요리하고 바깥에 꺼내서 앞에서 사람이 먹는 구조로 이 modular kitchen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키친 모델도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숙박시설 쪽에는 요리할 수 있는, 취식할 수 있는 공간을 별도 마련하는 게 좀 불편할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공간 내부가 협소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모듈로 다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You've been chasing
여러분, 스페이스 웨이비 공장에서 만들어진 이 modular 공법을 활용해서 만들어진 이 에가토 캐빈 어떠셨나요? 되게 디자인이 너무 좋지 않아요? 되게 모던하면서 자연과 잘 어우러지면서 또 호텔만의 감성을 줄 수 있는 완벽한 모델인 것 같습니다. 내부 단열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디자인 마감도 굉장히 좋고 또 고객분들이 오셨을 때 어, 이거는 그냥 캠핑 글램핑장이 아니라 오성급 호텔인 것 같아 라고 많이들 느끼시거든요. 스페이스 웨이비도 굉장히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이고 노력을 많이 한 프로젝트입니다. 실제로 운영되는 걸 보니까 너무나 저도 굉장히 뿌듯한 것 같습니다. 에가토 캐빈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이런 숙박시설 개발 쪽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스페이스 웨이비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 건축사님과 그리고 내부 디자이너, 저희 베테랑 생산팀과 같이 머리를 맞대고서 처음 기획 단계부터 인허가, 설계, 제작, 기초 토목까지 저희가 다 커버해서 해드리니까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연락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Cause it's just me and you. And don't question me or my love.